오늘은 출시 전부터 큰 기대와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테슬라의 사이버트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독특한 디자인부터 판매까지 미국에서는 요즘 사이버트럭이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2024년형 테슬라 사이버트럭은 일단 SF 영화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디자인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테슬라에서 자랑하는 방탄 스테인레스 차체를 갖추고 있어서 그야말로 강철 괴물 같은 느낌이 들죠. 하지만 외형만 독특한 게 아닙니다. 성능도 만만치 않아요. 최대 11,000파운드, 5,000kg의 무게를 견인할 수 있고요. 한 번 충전으로 최대 340마일, 550km를 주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이버트럭의 비스트 모델은 60마일을 2.6초 만에 도달한다고 합니다. 이건 웬만한 스포츠카보다 빠르죠. 그럼 사이버트럭의 시장 성적은 어떨까요? 사이버트럭은 생산 문제와 배터리 공급 제한으로 인해 수년간 출시가 지연됐음에도 불구하고 나쁘지 않은 판매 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켈리 블루북에 따르면 테슬라는 2024년 3분기 동안 미국 내 전기차 판매량의 거의 절반을 차지했는데요. 전체 34만 대 판매 중에 17만여 대가 테슬라 차량이었습니다. 2위가 포드인데 2만 3천 대 정도예요. 테슬라와 비교하면 7분의 1 수준입니다. 모델별로도 흥미로운 결과가 있습니다. 테슬라 모델 Y는 단일 모델 중에서 8만 6천 대가 판매되면서 25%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1위를 기록했습니다. 2위도 테슬라 모델이에요. 모델 3 5만 8천 대를 판매했는데요. 놀라운 점은 3위도 테슬라 차량입니다. 모델 S나 X가 아니라 바로 사이버트럭이 그 자리를 차지했다는 사실입니다. 사이버트럭의 3분기 판매량은 17,000대에 달해서 전기 픽업 트럭 부문에서 최고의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이 기록은 경쟁 차량인 포드 F-150 라이트닝, 리비안 R1T, 쉐비 실베라도 EV와 비교해도 압도적인 수치입니다. 테슬라가 북미 시장에서 사이버트럭 생산을 본격적으로 확대하고 있는데요. 멕시코와 캐나다에서도 판매를 시작했고요. 한국도 내년 중에 사이버트럭의 판매를 시작할 계획이라고 테슬라 코리아가 밝혔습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순조롭지는 않습니다. 200만 명이 예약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그만큼 예약이 구매로 이어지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2025년에 연간 20만 대 이상의 사이버트럭을 판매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지만 수요가 그만큼 뒷받침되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먼저 사이버트럭은 여러 차례 리콜이 있었습니다. 가속 페달이 예상대로 작동하지 않는 문제, 그리고 후방 카메라 이미지 지연으로 후방 시야가 확보되지 않는 문제도 있었고요. 넓은 사각지대 때문에 안전에 대한 이슈가 자주 지적되기도 했습니다. 사이버트럭의 디자인을 보면 날카로운 모서리가 특징인데 이로 인해 보행자 안전 문제가 제기되기도 했고요. 확실히 이 각진 스테인레스 스틸 디자인에 대해 찬반이 많이 갈립니다. 미래지향적이고 대담하다는 긍정적인 평가도 있지만 못생기고 위협적이라는 부정적인 반응도 많고요. 제 학생들 중에서도 사이버트럭이 못생겨서 싫다는 반응이 꽤 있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가격에 대해서는 관대한 느낌이에요. 사이버트럭의 싱글 모터 모델이 6만 3천 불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생각보다 비싸지는 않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사이버트럭 베이스 캠프라는 텐트도 있어요. 사이버트럭 적재함 위에 설치할 수 있게 디자인됐는데 이 텐트는 손펌프로 공기를 주입할 수 있고 텐트 폴대가 필요하지도 않아서 차박을 좋아하는 소비자들에게 인기인 것 같습니다. 테슬라 웹사이트에서 주문하면 설치까지 해주는데 약 3,000불 정도라고 합니다. 확실한 차별성으로 독특한 기능을 선보이는 테슬라를 보면 사이버트럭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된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우리의 목표는 단순히 기존 픽업 트럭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픽업 트럭의 성능과 지속 가능성에 대한 기대를 완전히 바꾸는 것이다 라고 자주 언급했는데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사이버트럭이 픽업 트럭의 미래일까요? 아니면 테슬라가 더 큰 도전에 직면하고 있는 걸까요? 저 개인적으로는 테슬라가 강력한 성능 그리고 혁신적인 디자인, 글로벌 확장성 등으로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앞으로의 과제도 적지 않겠지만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지니조였습니다.